기름 기름 기름
기름. 안녕하세요, 정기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Platform eight 팔 번 승강장. 이 게임이 팔 번 출구의 후속작이라고 불리는 게임인데 팔 번 출구가 워낙 엄청나게 대히트를 쳤잖아. 그 게임의 후속작을 만든 바로 Platform eight. 근데 아쉬운 건 한국어 지원이 안 돼서 어쩔 수 없이 일본어 버전으로 플레이해야 된다라는 거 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지금 바로 Let's play. 오, 그냥 이렇게 대뜸 시작하는 거야? 오케이, 확인. 일어난 다음에 뭐야? 어떻게 하는 건데? Please check electronic sign. 아, 이거 확인하라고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게 틀린 그림 찾기가 아니라고 했었던 것 같거든? 내가 알기로는 이상한 부분을 찾아서 해결하고 나가면 된다던데? 아저씨, 아저씨 오랜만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아저씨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요? 어, 나가는데 한참 걸렸잖아. 그래도 오랜만에 뵈니까 반갑네. 근데 아저씨 머리가 좀 더 빠지신 것 같은데? <laughs> 오케이, 가봅시다. Let's go. 어, 이거 뛰는 속도 진짜 빠른데? 엄청 빨라졌네? 헉, 뭐야? 뭔데 뭔데 뭔데? 어떻게 하는 건데? Electronic 확인. 뭔데? Do not open. Do not open? 뭔데?
誰かいませんか？
어? 왜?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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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뭔 뜻인지 이해했어. 틀린 부분을 찾는 게 아니라 이상현상이 있으면 피해가라 이거지? 확인했다. 너무 쉽구만. Electronic 확인하고. 뭔데? 어, 뭐야 이거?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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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뭐야? 뭔데? 아, 그냥 손님이 많아진 거야? 아, 야, 이거 버진로드 같은데? 자, 신랑 입장. 빰빰빠밤. 와줘서 고마워. <laughs> 자식들 오느라 고생 많았다. 너무 한 자세로 앉아있는 거 아니니? <laughs> 부끄럽구만. 아, 잘 살겠습니다. <laughs> 자식들 이제 가봐도 돼. 오케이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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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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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깜짝아. 아, 깜짝아. 왜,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아니, <laughs> 아니 방금 그거 어떻게 파괴하는 거야? 방법 알려줘야지. 야, 이 자식들아. 야, 왜 또 문 열려있냐? 왜 또 문이 열려있어 이번엔 또? 뭔데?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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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어? <laughs> 야, 이거 못 나가잖아. 아니, 게임이 못 나가게 만들어놨어. 아니, 나갈 수 있게끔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틀린 그림을 찾는 게 아니라 어, 나가요. 아, 아, 이렇게 보면서 가라고? 아, 여기 써져 있네. 여기 do not, 너무 빠르게 흐른다. Do not look away. 아, 눈을 떼지 말라고? 안 뗄게. 어, 어떻게 가 그럼? 이것도 뭐야? Do not move them. It is brighten? 아, 밝을 때 움직이지 말라고? 밝을 때 움직이면 어떻게 되는데? 어, 깜짝아! 어휴. 아니, 이놈의 지하철은 노인 공경도 없나? 아이든 어른이든 뭐든 왜 다 자꾸 이렇게 놀래키는 거야? 어? 조용히 간다잖아. 그냥 가게 냅두면 안 되니? 아, 그런 거였어? 일 번 오케이. 통과했습니다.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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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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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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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너무 무섭다. 여러분 어떻게 나가는 거야?
뭐 이상현상 찾아야 돼. 이렇게 어두운 데서. 야, 이거 너무 무섭잖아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어? 뭐야 저거? 뭐야 이거? 선생님 누구세요? 선생님! <laughs> 선생님? 선생님 뭐예요? 왜 이 아저씨 뭐하는 사람이야? 어, 여기도 있다. 설마 여기 나가는 길인가? 어, 여기 나가는 길이다. 문 있는 거 같잖아?
어, 문이다. 오케이. 나가자. 나가자. 오케이. 아, 통과했습니다.
방금 그건 진짜 식은땀 흘렸다. 아, 저거 뭔데? 저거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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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왜 왜 왜 왜 자꾸 따라와 왜 자꾸 따라와 왜 자꾸 따라와. 나 쟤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. 뭔데 뭔데?
오, 뭐야 뭐야 이건 또 뭐야? 뭐야? 뭐야 이게? 손이야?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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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<laughs> 어어어. 아, 이번에 더듬기까지 하네. 야, 심지어 핏줄도 보여. 설마 하나 더 있나? 아, 저거 두 개밖에 없나 보다.
사 번 통과.
사 번 앞. 어, 불 뭔데? 이건 또 뭐야? 아, 피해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?
어, 선생님 잠깐 지나가겠습니다. 어, 지나가겠습니다.
아, 선생님들 죄송합니다. 아유, 지나갈게요 선생님들. 선생님들 되게 치지직거리네요. 저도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싶은데. 야, 쉽게 쉽게 가자. 쉽게 쉽게. 저 뭐야? 저거 뭐야? 뭔데? 저거 뭐야? Do not look. Do not look. 보지 말라고? 보지 말라고? 이렇게 가라고? 어, 네 알겠습니다. 선생님 안 보고 갈게요. 아, 네네네 선생님. 아, 선생님, 아, 선생님, 선생님 눈 깔고 가고 있잖아요. 아, 선생님 안 보고 가겠습니다. 아, 예 선생님. 안녕히 계세요. 저건 또 뭐야? 저건 또 뭔데? 빨리 알려줘. 어, 뭐야? 어, 여기, 야, 여기 그림자에는 저기 아저씨 앉아있는데? 근데 저기 서 있잖아. 저거 뭐야? 뭔데 이거? 앉아있으면 되나? 네, 관람하겠습니다 선생님. 네 선생님. <laughs> 술을 많이 드셨네. 아, 머리가 없으니까 되게 가볍지 않을까? 사람 인체 중에서 머리가 되게 무겁다고 하잖아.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. 따라오는 건 아니겠지? 오케이, 네, 보내주세요.
갑시다. Let's go!
뭐야? Don't do not back. 뒤로 돌아보지 말라고? 뭔데 뭔데 뭔데. 알았어 알았어. 안 볼게 안 볼게. 뭔데? 뒤에 뭐가 있는 거야 대체? 보고 싶은데? 보면 안 되나? <laughs> 어, 안 열린다. 안 열린다.
어, 뭐야? 사라졌어.
야, 저 아저씨 뭐야? 아저씨 왜 저기 있냐? 선생님, 선생님 문 좀 열어주시겠습니까? 제발. 팔 번이잖아요. 그냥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? 선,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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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
선생님, 선생님, 뭔데? 이것도 뭐야?
왜 이래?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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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팔 번이야? 팔 번 도착한 거야 지금?
오, 오, 문 열렸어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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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하면 돼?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? 내리면 돼? 아무것도 안 써져 있냐? 내려야 될 것 같은데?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뭐야, 끝났어.
뭔가 이상한데? 여러분, 왜 저 다시 여기로 온 거죠? 왜 다시 또 여기로 온 거죠? <laughs> 탈출한 거 아니었어요, 선생님들? 다시 가야 돼요? 오케이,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 분까지 가...
어, 뭐야 이거 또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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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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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손장난이야.
어? 야, 이 뭔데? Find me? 찾아보라고? 찾아보라고? <laughs> 안녕. 찾아보라며, 친구야. 찾았잖아. 오케이. 십칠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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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문이 열린 건데. 뛰어내려봐?
아!
<laughs> 뛰어내리면 그냥 죽는 거였어? 오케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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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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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뭐야
물 뭐야? 깜짝아. 물이 갑자기 차오르는 거야?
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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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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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.
뭔데? Do not get off. 내리지 말라고?
야, 연기가 들어오고 있어. 살려주세요. <laughs> 여러분, 화재 발생 화재 발생. 야, 나 나 나 나 내릴래.
오, 뭐야? 오, 나 내렸어. 여러분, 내렸는데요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<laughs> 어디로 가야 돼? 기차야, 나를 두고 가버리면 어떡해. 나를 좀 태워주지 않겠니? 다시 제발 태워줬으면 좋겠어. 기차를 따라잡아야 되나? 뭐야? Can't go home. 집에 못 간다고? <laughs> 영 번이야. 영 번이야. 어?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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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도착했어. 지하철역에 도착했다. 아, 이거 도착을 하는구나. 이게 도착을 해버렸습니다. 내려도 되는 거 맞나요? 오, 내려도 되나요? 오, 내렸습니다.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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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 되는 거야? 어, 뭐 올라가면 뭐 또 있나? 뭐 새로운 무대가 있는 건가? 어, 여기 그 팔 번 출구랑 좀 익숙한데? 배경이? 뭐죠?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? 뒤에 문 닫혔나? 뒤로 갈 수 있네. 어, 뭐야 이거? 어? 이거 그 팔 번 출구네. 아, 이거 이어지는구나, 팔 번 출구랑. <laughs> 와, 대박. 세계관을 연결해놨어.
대박. 저 아저씨, 그래. <laughs> 저 아저씨. 저 아저씨 어떻게 내린 거야? 저 아저씨 아까 집에 타고 있었잖아. 이거구나. 세계관이 연결됐구나. 여기에 어떻게 오게 됐는지에 대한 스토리였네. 우리가 지하철을 타고 온 거였잖아. 그럼 우린 지하철을 어떻게 탄 건데? 그 지하철을 어떻게 탔는지 또 삼 탄에서 나오겠지? 집에서부터 시작하려나? 아닌가? 우주선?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거지? 어쨌든 이번 게임 인정.
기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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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름. 오, yes.